안녕하세요, 사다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어제 발표된 소식이 있어서 그 내용을 좀 다뤄보려고 해요. 사실 매우 중요한 내용이라서 이렇게 차 안에서 대충 얘기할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얘기를 해보자면, 어제 일 주택자 종합부동산세 공제 금액을 십일억에서 십사억으로 상향했습니다. 삼억이 올라간 건데요. 두 번째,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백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내렸습니다. 이거는 일 주택자건 다주택자건 모두 적용됩니다. 앞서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대통령이 깎아주는 할인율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게 매년 오르다가 백 퍼센트를 찍고 이제 대통령 정권이 바뀌면서 육십 퍼센트로 내린 겁니다. 어, 기존에 종부세를 천만 원을 내는 분이 있으면 이제 육백만 원을 줄여주겠다. 그 재산세도 그렇고 감면, 세 감면 효과가 엄청납니다. 어, 그 윤석열 정부의 공약이기도 했고요. 어제 얘기하는 것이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세 부담을 환원하겠다, 이런 내용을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다시피 민주당에서 서울시장 선거를 앞두고, 어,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의 범위를 훨씬 금액을 크게 하는 그런 법안을 발의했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숨은 내용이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삭제한다, 아예 대통령이 아무것도 할 수 없게끔 바꾸는 조항이 있었어요. 민주당이 발의한 것과 어제 정부가 발표한 것이 서로 대치되기 때문에 아마 민주당이 발의한 법안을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만한 그런 명분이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실제로 민주당 법안이 통과될지 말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잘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투자를 해야 되니까 어떤 효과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일 주택 실수요자들은 아무 연관이 없어요. 왜냐면 그냥 세금만 깎아주는 거거든요. 그건 좋죠. 좋은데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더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나 전세 월세 사는데 투자는 하나 했어. 그래서 일 주택자는 일 주택자야. 그러면 더 좋은 걸로 갈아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기존에는 좀 거, 그 종부세가 겁나가지고 갈아타지 못한 것도 있는데, 야, 공제 금액을 이렇게 늘려주네? 그러면은 어차피 종부세는 누진세니까 누진세 첫 부분은 좀 낼만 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더 비싼 걸로 갈아타는 그런 수요도 생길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일 주택자들은 취득세 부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음껏 갈아탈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어, 그렇게 갈아타시는 분들이 아주 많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 애매한 이 주택자들이 있어요. 나 서, 나 지방에 집 하나 있고 어디 뭐 작은 거 소형 아파트 하나 있는데 갑자기 다주택자라고 나한테 종부세를 내래. 그런 분들은 이제 신났죠. 왜냐면 종부세를 깎아준다고 하니까. 근데 중요한 건 과세 대상이 줄어든 건 아니에요. 종부세라는 것이 먼저 공제를 육억 원을 하고 그 다음에 나온 금액에 공정시장 가액비를 곱해서 나온 과세 표준에다가, 어, 세율을 곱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깎아준다는 거지 과세 대상을 결정하는 그런 요인은 아니, 아닙니다.
어쨌든 저 같은 다주택자들한테는 좋은 소식이죠. 종부세를 사십 퍼센트 깎아준다고 하는데 지금 다주택자들이 취득세 때문에 투자를 못하고 있어요. 다주택자들이 투자할 수 있는 게 딱 세 개가 있습니다. 토지나 상가, 아니면 공시가 일억 미만 아파트, 아니면 오피스텔, 요 세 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토지 상가는 많이 안 해본 거기 때문에 좀 두렵죠. 그리고 공시가 일억은 너무 많이 오른 건 사실이고, 그 다음에 남은 게 오피스텔. 오피스텔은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죠. 근데 하나도 안 올랐고 이제 오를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면 다주택자들이 더 투자할 수 있게 종부세 여유가 좀 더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주택자가 서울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저같이 지방에서 상경해서 오피스텔 투자하러 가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제 지-, 대전에 있는 제 주변 지인들만 해도 서울 오피스텔 두 채, 세 채, 열 채 막 갖고 계신 분 많아요. 최근에 만난 구독자분도 청주분이신데 막 삼, 사십 채씩 갖고 계시고, 지방분들이 왜 더 좋냐면 자기 살고 있는 실거주나 투자한 거, 금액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공, 공제금액 육억을 하면은 거의 종부세 대상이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종부세 여유 공간이 더 생기기 때문에 서울 오피스텔에 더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 많은 지방 구독자분들이 문의를 주십니다. 부산, 대구, 대전, 전주에서, 익산에서 이렇게 투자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서울 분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지방 분들은 그 서울에 대한 소유 욕구, 욕구가 엄청나게 강합니다. 서울에 내 땅 한 평 가지기 힘든 게 사실인데 오피스텔 투자를 하면 취득세만 가지고 서울에 내 땅 한 평, 두 평을 가질 수 있다. 그것도 강남역에. 그런 자부심을 줄 수 있는 게 또 서울 오피스텔입니다. 또 그런 분도 계시고, 서울에 내 자녀들이 언젠가 올라갈지도 모르는데 지금 값이 싸니까 사야겠다, 이런 분도 계십니다. 서울 오피스텔은 서울 사람만 보고 있다고 하면 큰 착각이에요. 지방에서도 투자를 많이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내용을 봤을 때 앞으로 서울 오피스텔이 오르기 더 좋은 환경이 됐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사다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